자매님, 자매님, 이번 주 뿌리깊은 싯딤나무 방송 들어보셨어요? 어, 이번 주 방송은 더 감동적이더라고요.
저도 이번 주 방송 들었는데 특히 해외 선교에 힘쓰고 계시는 선교사님 간증이 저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어, 어, 전에 남미의 멕시코 모 선교사님이 소식이 참 좋았는데 몇 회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아, 자매님, 고민하지 말고 우리 같이 찾아봐요.
지금까지 오백 회나 업로드 되었는데 어떻게 찾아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어플에서는 검색 기능이 가능하다니까요.
그래요?
네, 자 보세요. 여기 뿌리깊은 싯딤나무 어플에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멕시코 이렇게 치면 봐요. 관련 회차가 다 나오죠?
와, 정말이네요. 어, 그럼 다시 듣고 싶은 찬양도 검색해서 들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새 어플을 통해 쉽게 사연도 올릴 수 있다고요.
안 그래도 찬양 신청하고 싶었는데 당장 해봐야겠어요.
저도 전도 계획 중인 친구가 있는데 기도 부탁 바로 올려보려고요.
그래요, 자매님. 사연 올라오면 전국, 전 세계에서 들으시는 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니까 큰 힘이 될 거예요. 저도 함께 기도할게요.
네, 그 말씀을 들으니까 더 빨리 올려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얼른 같이 올려요, 자매님.
여기 어떻게 올리는 거야, 이거?
음. 아, 자매님 여기 사연 참여에 사연 보내기거든요.
아, 이거, 이거, 이거 누르라는 거야?
네, 이렇게 누르.
아, 이거, 이거 누르면 되는 거야?
네, 네.
오, 좋다.